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미로온라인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 게임 그 숨바꼭질 온라인 다들 아시죠? 거기에서 만든 다른 게임이거든요. 그냥 말 그대로 미로를 탈출해서 클리어하는 게임인데, 오늘 한번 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원래 미로라는 게 그냥 오른손의 법칙, 그냥 오른쪽으로만 쭉 따라하면 되거든요. 이거는 뭐냐 지금? 요거 얼음은 못 지나가는 것 같고, 야 이게 버튼이 대시 버튼이 있네. 여기 토끼 대시 쓰고 저기 왼쪽에 열쇠, 여기 열쇠를 먹고 이제 왜 출구로 하면 되는 것 같거든요. 여기에 바로 이제 열쇠 꽂고 이제 이 스테이지, one stage clear. 저기 열쇠 여기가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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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는 거 열쇠 먹고, 문도 마침 여기 있으니까 자 이제 투 스테이지 clear. Okie dokie. 저기 열쇠 있으니까 이거 피해서 먹어주고, 일단은 뭔가 밟으면 좆될 것 같이 생겼잖아 저거. 뭔가 약간 밟으면 저기 위에 에이치피 칸이 있는 것 봐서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깎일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 피해서 오픈해주고, 자 스테이지 쓰리 클리어. 이거 스테이지 몇 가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쓰리 스테이지까지는 클리어했습니다. 열쇠 어디 있노? 열쇠가 안 보이는데 이거는 코인인데, 아 뭐야? 아니 뭐냐, 왜 바닥에서 이 부비트랩이 나오냐? 지금 맞고 지금 체력 한 칸이 마이너스 돼버렸는데, 아니 씨 어이가 없네. 아니 갑자기 나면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 패턴이 뭐야 지금? 패턴이 여기에는 일단 열쇠가 없고, 아니 열쇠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니 열쇠를 못 찾겠어. 친구야 같이 가자 친구야. 자 불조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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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나 죽은 거야? 미친. 야 나 죽었어? 이번 판에는 캐릭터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이번에는 이 캐릭터를 써볼 건데 블럭을 통과한다고 하거든요. 여기에서 일단 일 라운드는 이거 일 라운드는 솔직히 죽는다. 솔직히 그런 사람이 있겠냐. 그러면 이런 게임을 하면 안 돼. 그런 애는 그냥 게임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공부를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서 진짜 일 라운드에서 진짜 죽는다? 아 이거 진짜 다섯 살짜리도 안 죽지. 자 여기에 열쇠 먹어주고요. 열쇠 얌얌얌 먹어주고, 지금 꼴찌는 아닌데 그래도 좀 약간 하위권이거든요. 여기서 빠르게 얘 능력을 좀 써보고 싶은데, 아까 그 애는 질주였고, 야, 여기 열쇠 없냐? 아 여기 열쇠 있지? 뭔가가 애들이, 오 저기다 열쇠. 여기 애가 통과를 한, 한 건가? 통, 통, 통과 되, 된, 된 거니?
아니, 약간 아리가리한데 통과가 된 건지 안 된 건지 일단 열쇠 먹었으니까 애들 일단 따라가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애들을 좀 따라가다 보면, 자, 여기, 자, 열쇠 넣고, 자, 이제 쓰리 스테이지 이거 안 밟고 조심하고요. 솔직히 저거 밟고 죽는 애가 있겠냐 진짜. 여기서 저기로 가고, 자, 아래로 쭉쭉쭉 열쇠 있는데 이거 피해주고, 뭐지, 죽었냐? 아니, 쟤, 야, 여기서 씨, 시체 딸랑 있는 거 봐. 니 뭐 하나 죽었어 여기서. 자, 여기서 와, 통과되네. 야, 방금 이 능력이 됐는데 저기 왼쪽에 지금 쿨 타임 돌고 있거든요. 야, 이렇게 능력 발동이 되는구나. 여기서 이거 사라졌을 때, 자, 여기서 이거 살짝 기다렸다가, 자, 여기 가다가, 자, 이거 사라지고, 자, 아, 아니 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여기 앞에 딸랑 있는 것 봐. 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야, 나 이거 진짜 타이밍 맞춰 들어왔는데 뭐야 이거. 와, 에이치피 한칸 달았어. 오케이, 열쇠 찾았다. 열쇠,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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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나 일 등 유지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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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열쇠 먹고, 자, 이거 사라, 사라질 때 타이밍 맞춰서 빠르게, 자, 스테이지 클리어. 파이리 같이 생긴 거 좀 조심하고, 자, 타이밍 맞춰 들어가고, 요거 여기로 빠르게 가서 아이템들 안 먹고, 오케이, 열쇠. 자, 오픈 열려. 아니, 아니, 씨, 야, 씨, 아, 진짜. 아, 저 앞에 이런 거 있지 좀 마. 와, 진짜 방심해버렸다. 와, 진짜 유단시탄에 해버렸는데, 아니, 솔직히 씨, 바로 앞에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 와, 진짜 씨, 유단시탄에 오졌고요. 자, 여기서 이거 피해서 가지고 열쇠 어딨어, 열쇠. 지금 이제 체력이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와, dangerous 하거든요. 열쇠 진짜 어디 있는 거냐. 이거 사라질 때, 자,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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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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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오케이, 치워졌다. 자, 여기서 그 와중에 씨, 막다른 길인 거 씨, 실화냐 씨 컹스. 자, 여기서 또다시 가고, 자, 열려 열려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그래, 열리고, 자, 지금 이쪽은 못 지나가잖아. 못 지나가고, 열쇠 어딨냐 지금. 여기서 야, 저거 뱀 같은 거 조심해주고, 자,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뱀한테 안 닿게 조심조심 해주고, 자, 여기서 그 와중에 막다른 길 컹스. 어, 야, 저기 열쇠 있다. 열쇠 냠냠냠 먹어주고, 자, 문은 여기 없고, 문이 보니까 우측 상단에 있거든요. 무조건 그냥 우측 상단으로 가면 돼. 그냥 무지성 우측 상단. 자, 무지성으로 그냥 쭉쭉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자, 여기에 역시나 이건 과학이야. 이건 일단 확실해. 무지성으로 우측 상단으로 가면 일단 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열쇠가 어디에 있을지 봐야 되는데, 자, 폭탄 아이템은 필요 없는데, 폭탄은 필요 없긴 한데 열쇠 저기 있다. 저기는 보니까 지금 여기는 막다른 길인 것 같고 살짝 오른쪽으로 와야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 방금 열쇠가 저기 있었으니까 좀 더, 좀 더 아래로 내려가서 한 이쯤? 이쯤 오른쪽으로 가주면서 열쇠 맛있게 먹고요. 위로 올라가고 어쨌든 우측 상단. 자, 무조건 그냥 오른쪽으로. 그러면 문이 있어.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자, 여기서도 열쇠를 빨리 찾아. 에이, 조심하고. 열쇠 저기 있다. 열쇠 이거 타이밍 타이밍 이거 사라지고 지금이다, 지금! 지금이야! 자, 지금 가지고, 자, 이거 사라질 때, 자, 이제 우측, 우측으로 가주면 돼요. 우측 여기는 막다른 길이고 우측 상단 아래로 여기 막다른 길인데 내가 어디로 왔냐? 여기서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그냥 투명화해서 지나가지고 어쨌든 우측 상단으로 가면 되니까 맨 아래 여기에서 우측 상단으로 쭉 쭉쭉 쭉쭉 쭉쭉쭉 자, 올라가 주면 여기서 앞으로 쭉쭉 여기서 아래로 이쯤에 어 이거 불 조심. 파이어 보니까 여기야. 자, 여기서 어? 나 뭐냐? 그럼 일, 일 라운드부터 다시 해야 돼? 야야, 잠깐만, 나, 나 죽었는데? 어, 너 정말 일 라운드부터 다시 해야 돼? 와, 다행이다. 와, 세이브 포인트. 와, 그치, 세이브 포인트가 있었어. 와, 일 라운드부터 다시 해야 되나 했잖아. 그럼 그냥 게임을 껐지. 와, 다행히 세이브 포인트가 있었네요. 그 와중에 씨 죽었다고 열쇠 사라진 것 봐. 열쇠를 씨 처음부터 다시 찾아야 돼. 아니, 아까 갔던 위치에 그대로 있을 줄 알았는데 그대로도 없고. 와, 열쇠가 순간이동, 씨 순간이동한 거 실화냐? 열쇠를 여기에 보석 먹어주고 여기 막다른 길이고. 와, 열쇠를 씨 처음부터 다시 찾아야 되네 씨. 오, 오케이, 열쇠. 잠깐만, 여기 내가 아까 죽었던 곳이잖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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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까 내가 죽었던 곳이잖아. 야, 이번엔 안 통한다. 이번엔 안 통해. 야, 어제 목숨이 근데 안 와가지고. 어이, shit. Holy shit, what the fuck? 야, 잠깐만, 여기 있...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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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잠깐만, 여기 막다른 길이야, 미친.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또 죽는 건 좀 오버다. 자, 여기에서 이, 올, 이 뱀이 올라갔을 때, 자, 지금이야! 오케이! 자, 여기서 가지고, 자, 야, 야, 빨리 열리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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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도 이제 목숨에 두 개나 있어서 넉넉하긴 하거든요? 이 정도면 넉넉하다, 넉넉해. 어쨌든 우측 상단. 자, 여기서 지나가고, 저 파일이 조심하고, 오이씨. 야, 여기도 막혀있다고? 아니, 씨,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여기도 막혀있고. 어, 그러면 어디로 지나가야 된다는 거야? 여기 지나가지고, 이쪽 왼쪽으로 가서 아래로 내려가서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서, 자, 오른손의 법칙 여기 막혀있고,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무조건 오른쪽으로 간다. 오른쪽으로 하다 보면 길이 나오기 때문에, 자, 나 때는 진짜 오른손의 법칙 근본이었거든. 무조건 미로 한다. 무조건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 자, 여기 막혀있으니까 나오고, 여기 막혀있고, 자, 여기도 막혀있고, 무조건 저기 뱀 피해서 오른손의 법칙, 오른손의 법칙.
자, 무조건 오른쪽에 벽만 따라서. 야, 솔직히 여기 뭔가, 뭔가 여기 냄새가 나. 야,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 이 근처 어디야? 확실해. 뭔가 출구 냄새가 나. 여기 어딘가. 어, 저기 출구, 출구다, 출구. 오케이, 일단 출구 보이기는 보이는데, 야, 저기까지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저기서 오른쪽. 이, 어, 야, 진짜. 야, 냄새가 나는데? 여기 위로 가면 이, 어, 아니네.
응, 아니야.
여긴 줄 알았는데? 야, 잠 저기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여기 위로. 그래, 냄새가 난다. 냄새, 냄새. 이건 진짜 백 퍼센트. 이거는 개꼬빙이 해가지고 이거 냄새가 나거든요. 자, 위로 올라가면 여기 있다. 클리어? 포이님께서는 미로를 모두 통과하셨습니다. 우와, 지렸다. 야, 시간이 얼마 없어요. 곧 미로가 재시작됩니다. 이게 오십 초 뒤에 재시작이 되는데, 와, 클리어했다. 와, 진짜 진짜 이거 마지막에 좀 난이도가 있었네. 좀 이거 족밥으로 봤는데, 와, 마지막 솔직히 좀 빡세다. 와, 오늘 어쨌든 미로온라인 게임 한번 해봤는데, 다음에는 뭐 이 게임에서 만든 똑같은 게임이, 아니 똑같은 이래, 다른 게임이 그 숨바꼭질 온라인도 해볼 생각이거든요. 뭐 어쨌든 언젠간 해보도록 하죠. 어, 근데 광고 졸라 뜨네 이씨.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